하지 마. 너 이거 왜 튕겨? 너 좋으면서 만지는 거 좋으면서 싫은 척해. 좋아서 눈 감기면서. 야, 일어나요. 이렇게 그냥 잘 거야? 아빠랑 놀다 이렇게 잘 거야? 꿍아, 꿍. 안 일어날 거야? 꿍, 아빠랑 있자. 여기서 자지. 피곤할 텐데. 에이, 아가, 으짜짜. 응, 왔, 또 왔어. 응, 꿍이 왔어. 아빠를 감히 물어? 이 녀석. 너 졸리지? 너 솔직히 얘기해. 너 솔직히 졸리지? 여기 뭐 있어? 어. 아빠 옆에 누울 거야? 어, 리모컨이 마음에 안 들었어. 아니, 좋은 거야? 이건 내 거야, 안 돼. 내놔. 휘! 안 돼! 휘! 6월 21일이래, 꿍아. 꿍아, 아빠 컴백해. 아까 저 TV로 봤지? TV 아빠 나오는 거 봤어? 아까 저기 아빠, 저기 TV 아까 막 나왔잖아. 꿍이 신기했잖아. 그치? 꿍이 아까 신기했지? 응? 고개도 더럽고? 아빠 고개도 더럽고. 왜 한번 봐. 꿍. 뽀뽀할까? 아, 싫어. 응.